캬라르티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요, 바로 다시 한번 타오바오 하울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뜯어보러 가실까요?
타타타타타 타오바오 언박싱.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열다섯 개를 꽉꽉 채웠는데요. 저도 뭘 샀는지 딱 기억은 안 나는데 옷은 안 샀다는 건, 옷을 그렇게 여러분들께 이거 예뻐요, 막 이거 진짜 사봤는데 너무 예뻐요 이런 템보다는 기본템을 정말 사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시험이 삼 일인가 남았는데 왜 이렇게 긴장이 안 되는지. 아, 공부도 안 했는데 희한해. 쓸데없는 근자감이 늘어난다는 말 아시죠? 시험 힘으로 다 뜯었습니다. 그러면 피는 것부터 한번 꺼내볼까요? 자, 첫 번째 이거였죠? 이거는 키링이었어요. 에어팟 뭐 고무 케이스 되게 많이 사시잖아요. 그거에 이제 어 제가 빨강색이랑 하늘 색깔이 있는데 노랑 색깔도 있다. 노랑 색깔이랑 하늘색, 빨강색이 있는데 거기 세 개의 실리콘에, 실리콘 케이스에 잘 어울릴 법한 키링을 시켜봤습니다. 요런 키링이에요. 정말 귀엽죠? 요런 키링. 요런 키링인데요. 이거 아시죠? 그, 뭐, 이거 마녀? 어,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시죠? 아무튼. <laughs> 다 방울도 달려있고요. 여기 보면은 토마토라고 이렇게 토마토도 있어요. 이렇게. 보이실란가요? 그리고 구름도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넣, 이렇게. 아이고. 요것도 달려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 귀여워. 아, 이거는 빨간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는데 네이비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요거입니다. 유치원 아이들이 메고 다닐 법한 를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이 친구는 모르겠네요. 아주 애니메이션을 맨날 아, 어렸을 때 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렇게 해피데이라고 써있고 똑같이 방울, 그리고 해! 이거는 해가 그려져 있어요. 두 번째는 귀여운 케이스입니다.
뭐지? 요 귀여운, 귀여운 케이스고요. 타오바오에서 케이, 아, 이것도 때 잘 타겠다. 케이스를 세 번째 시키는데 항상 때가 잘 타는 재질이라서 하루 만에 때가 탈 때도 있고. 이제 귀여운 캐릭터니까. 두 번째는 이렇게 벨트를 시켜봤어요. 제가 육육걸즈를 정말 애용하는데 육육걸즈 애용하는데 한 가지 문제점이 불만이 살짝 있다면 벨트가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항상 그게 떼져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좀 다를까 해서 한번 시켜봤고요. 이렇게 브라운과 이렇게 블랙을 시켜, 블랙 컬러를 시켜봤습니다. 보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되게 이런 질감 같은 게 보이시나요? 질감 같은 게 이런 질감이고요. 박음질도 음, 깔끔하게 꼼꼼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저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아마 이름이 복고풍이거든요. 복고풍이라서 그런지 약간 이거 뜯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보이시죠? 이 금색깔로 이렇게 약간 좀 오래돼 보이는 느낌? 되게 예뻐요. 저는 오히려 그게 약간 좀 메리트로 느껴졌달까? 이거는 뭘까요? 이렇게 빡! 이 종이, 어, 이거 너무 귀엽다. 미니미해. 음, 귀여워. 이런 거. 이건 뭐지? 아, 이거는 그거네요. 핀을 시켰거든요. 제가 진주핀을 좀 좋아하는데 얼굴이 화가 안 사니까 진주핀이라도, 진주핀이라도 딱 이제 껴서 환해 보이려고 진주핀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런 디자인의 하늘 아래 같은 진주핀이 없다고 진주핀이 좀 있거든요. 좀은 아니에요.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근데 약간 좀 고급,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는 고급져 보이거든요. 뒷면이 살짝은, 아이고, 뒷면이 살짝은 고급지지 않고 그냥 비즈 붙여놓은 것 같은데 뭐 뒷면에 보일 필요는, 뒷면이 보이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집게핀이에요, 이번에는. 제가, 아, 기, 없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담아줘서 왔는데 뭘까요? 아, 이거 그거예요. 이거 진짜 쌌거든요? 이천 얼마였나? 이게 뭐였냐면 뭐였지? 뭐라 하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막 모아놓은 거 있잖아요. 캐릭터 모아놓는 걸 뭐라 하죠? 왜 내 머릿속엔 캐릭터밖에 기억이 안 나지?
아! 뭐지? 여기 엘사도 있는데 뭐, 아, 뭐라 하지? 기억이 안 나요. 아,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진짜 이 모든 피규어거든요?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진짜 사천이백, 아, 사천이백칠십 원이구나. 그래도 귀엽잖아요.
자, 우리 친구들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렇게 두 개는. 귀여워. 저 선반 샀거든요? 선반 위에 올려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가을 환절기 비염이신 분들은 특히 더. 뜯어볼게요. 첫 번째 베이비는 어, 좀 징그럽다. 요 베이비입니다. 요 베이비고요. 머리가 이렇게 있는데 듬성듬성하게 나 있어가지고 너무 적나라하게 듬성듬성해가지고 머리 좀 채워넣고 싶다. 요 베이비입니다. 다시 잡혀라.
요 베이비고요. 두 번째 베이비를 소개해볼게요.
소개해드릴게요. 요런 요 베이비 강아지 베이비고요. 올려볼게요. 음, 깜찍입니다. 이 친구는 음, 다 채워져 있네요, 머리가. 이 친구가 상태는 제일 멀쩡해요. 딴딴따다 딴딴따다 피아노 워치 딴딴따다. 네. 다음 친구는요, 물 위에서 사나봐요. 귀엽죠? 그러면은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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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이, 이렇게 피규어 소개를 한번 맞춰봤고요. 다음은 옷을, 옷이 나왔군요. 약간 이너웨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시켜가지고 나시티도 시켰어요, 심지어. 어, 목폴라를 시켰거든요. 근데 목폴라가 생각보다 재질이 너무 좋아요. <gasps> 쫀쫀해. 엄청 쫀쫀하고 가격도 진짜 제일 싼 거 시켰거든요. 이런 거 뭘 돈, 뭐지, 굳이 뭐 보내드리냐 이래가지고 하나에 삼, 아니죠.
하나에 삼.
두 개에 십구, 십구인가? 두 개에 십구인가? 하나에 십구인가? 하나에 한 삼천칠백 원 정도? 헉, 대박. 질도 좋은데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음! 대박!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이거 브라운 컬러인가? 화이트랑 검정색, 사실 소라색, 어, 소라색도 시켜야겠어요. 소라색도 시키고 싶었는데 열다섯 개로 제한이 돼. 누가 도대체 누락이 된 거지? 조금 화가 날라네.
다음은 나시티입니다. 이 도트 무늬 귀엽게 왔고요. 뭐라 써있지? 미팅 씨씨
씨씨.
어, 이것도 생각보다 질이 좋고요. 생각보다 짧아요. 근데 짧은 거는 조금 어느 정도 예상했지만, 어, 귀엽다. 오! 아, 묻을까봐 가까이 못 대겠는데, 어, 생각보다 냄새가 좋아요. 냄새 성애자 같은데. 변태 같은데. 요 정도고요. 한 뼘? 근데 어차피 안에 들어갈 거라서 그냥 여기는 저는 뭘 원했냐면 아시겠죠? 이렇게 딱 달라붙는 여기가? 음, 그런 걸 원해서 어, 생각보다 기대 안 했던 것들이 질이 좋아서 깜짝 놀랐고요. 이 운동화를 시켰는데 운동화는 잠시 뒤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아, 목걸이가 색깔이 목걸이거든요. 색깔이 생각보다 패션 주얼리래요. 어머, 이게 거의 그 문방구에 문방구에 파시는 거 아시죠? 이거 뭐지? 일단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문방구에 파는 것 같아요. 엉켜서 왔어. 어떻게 풀지? 아, 이런 거. 아, 생각보다 너무 안 예뻐가지고. 이런 재료로 만들어줬을지 진짜 상상도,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이런 건가? 맞나? 아, 글자. 긁지도 않았는데 글자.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막상 차보면 또 비싸 보이려나? 안 비싸 보일 것 같아요. 이, 이건 뭐지? 여기에 뭐가 넣어서, 넣어줘서 왔어요. 뭐 씨 같은 보존제인가? 아, 이게 있어서 냄새가 좋았구나. 다음은 요거 블랙 컬러. 어. 이거 개미 의류 아시나요? 개미 의류에 들어가나봐요. 이, 이 목폴라. 아, 혹시 중국 이걸로 옷 사시는 분들은 개미 의류에서 <laughs> 음, 엑스라지 컬, 엑스라지 컬러래. 엑스라지고요. 블랙 컬러입니다. 오, 여기에 백칠십에 구십이 에이라고 써있어요. 중국어를 봐도 모르는데. 아무튼 개미 의류로 들어가나봐요. 너무 웃겨요. 음, 블랙도 마찬가지로 질이 너무 좋아요. 진짜 쫀쫀해요. 이게 질이 진짜 좋아요. 어떻게 이런 질이지? 약간 이게 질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리고 손목 부분도 진짜 쫀쫀하고요. 어, 몇 번 입었다고 막 늘어날 것 같은 재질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 그리고
이거는 푸 에어팟 케이스예요.
귀여워요. 엄청 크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거는요. 아, 다리 저려. 이걸 뭐라 해야 되지? 어, 생각보다 딱딱해.
어, 요 어글리 슈즈? 네. 여름에 신어야 됐을 법한 재질이에요. 요런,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이었는데 생각보다 이쁘진 않고요. 그래도 그냥 파, 샀어요. 팔천 얼마, 만 얼마였나? 이거는. 끈도, 근데 끈이 왜 하나? 아, 이거 안 뜯어봤다. 이거 먼저 뜯어볼까요? 이건 또 어차피 뭐, 이거는, 이게 또 미팅 씨씨. 이것 또한 쫀쫀하고요. 비스티에로 입으면 안 되겠죠? 아니, 이거 끈이, 아, 두 개인가? 아, 두 개다. 아, 이거 끈 하나밖에 안 온 줄 알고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이 컬러고요. 저는 똑같이 뭐지, 삼십구를 시켰는데 이, 삼 탄 섞여서 올라간 타오바오 언박싱을 보시면요. 신발을 샀는데 삼십구에 맞춰 샀는데 조금 여유롭게 살 걸 그랬어요. 좀 그거는 발이 불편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타오바오 세 번째, 어, 네 번째죠? 네 번째 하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뜯다 보니 기대는 안 했는데 생각보다 질이 좋거나 아니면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냄새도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꾹 그리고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